네, 이어서 지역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대통령 집무실 이전이 확정되는 동안 대통령 당선인은 종로구 통의동 인수위원회 사무실을 이용하게 됩니다. 그 기간이 얼마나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경찰 경호 인력에 차량까지 대거 몰려 주민들은 교통체증에 통행 불편을 또 겪는다며 호소하고 있습니다. 강혜진 기자입니다.
종로구 통의동 대통령 인수위원회 현장입니다. 주변에는 경찰과 경호 인력을 포함해 정경 차량까지 줄지어 섰습니다. 인수위 앞은 물론 건너편 경복궁 보행로에도 집회 시위대가 있어 지나다니는데 불편이 따릅니다. 그동안 대통령 선거 후 당선인의 인수위원회 사무실은 청와대 인근 삼청동 일대에 마련됐는데 보행과 차량 통행이 많은 통의동에 들어서자 주민이 이용하는 자전거 도로마저 점령했습니다. 이런 상황에 대통령 집무실 이전이 확정될 때까지 통의동 인수위 사무실을 사용할 경우 지역 주민들은 통행이 더 어려울 거라고 호소합니다.
지금 현재도 지금 보면은 그 통의동 그 인수위원회 근방에 차량들이 많이 지금 이렇게 그 많이가 주차가 돼 있어 가지고 주민들 이렇게 교통 문제나 또는 이런 보행 문제에 있어서 굉장히 문제가 좀 심각한데도 하고, 또 그쪽에 또 이렇게 아무래도 시위 인력들이 많아서 거기에 따른 또 불편함도 있는데, 아마 이제 집무실을 임시적으로 그쪽으로 사용하게 되면 그런 부분이 훨씬 더 그런 부분이 가중이 되겠죠.
경복궁역 앞 따릉이 자전거 이용도 불편해졌습니다. 경찰 차량으로 가려진 데다 자전거 도로 이용 자체가 안 돼 주민은 물론 관광객들도 도로를 피해 다닙니다. 광화문 집회만으로도 고충을 겪는 주민들은 왜 종로 주민만 피해를 겪어야 하냐며 대통령 집무실 이전 여부가 빨리 결정돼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청와대 앞에서 데모가 엄청 많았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차가 경복궁까지 오고 거기서는 이게 차가 운행이 안 됐어요. 그래서 사실 우리 평창동 구기동 쪽에서 엄청나게 피해를 많이 받거든요. 그런데 일단 만약에 통일이 그쪽에 있으면은 그건 안 되죠. 일단은 무작정 교통 그것 때문에 통의동 그거는 일단은 안 되고 무작정 갈라 그러면 그냥 바로 그냥 용산 쪽으로 가게 만들어 줘야 되고.
매년 광화문 광장 집회 시위에 이어 도로 재구조와 공사에 시달렸던 인근 주민들은 통의동 인수위 운영으로 교통대란에 또다시 시달리고 있습니다. BTV 뉴스 강혜진입니다.